여러분, 유산균 많이들 챙겨 드시죠? 장 건강에 좋다는 건 알고 있지만 언제 먹어야 효과가 좋은지, 평생 먹어야 하는지 궁금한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오늘은 유산균 섭취 타이밍과 지속적인 복용이 필요한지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건강미님, 유산균은 식전과 식후 중 언제 먹는 게 더 좋을까요?
유산균을 효과적으로 섭취하려면 섭취 타이밍이 중요해요. 유산균은 위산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장까지 살아서 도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보통 공복에 섭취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아침 식사 전이나 자기 전에 먹으면 위산의 영향을 덜 받고 장까지 도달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특히 장내 환경이 깨끗한 상태에서 유산균을 섭취하면 정착률이 높아질 수 있어요. 반면 위산이 강한 사람들은 공복에 유산균을 먹으면 오히려 유익균이 쉽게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식후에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음식물이 들어가면 위산이 희석되면서 유산균이 장까지 살아남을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이죠.
그러면 기상 직후, 식전, 식후 이렇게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맞아요. 아침 공복에 먹으면 장까지 도달할 확률이 높지만 위산이 강한 사람은 유산균이 위에서 사멸될 수도 있어요. 이럴 경우 물과 함께 섭취해 위산을 희석시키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결국 유산균 섭취 타이밍은 개인의 위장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고 일반적으로 식전이나 식후 섭취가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유산균은 꾸준히 먹어야 효과가 있나요? 아니면 일정 기간만 먹어도 되나요?
유산균은 한 번 섭취했다고 장에 영구적으로 정착하는 것이 아닙니다. 장내 유익균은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줄어들기 때문에 꾸준한 섭취가 필요할 수 있어요. 하지만 반드시 평생 먹어야 하는지는 개인의 건강 상태와 생활 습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과민성 대장증후군, 변비, 설사, 복부팽만이 자주 발생하는 사람이라면 유산균을 장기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육류 위주의 식단을 즐기거나 가공식품을 자주 섭취하는 경우에도 유산균을 지속적으로 보충하는 것이 필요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사람들은 유산균을 꼭 매일 먹을 필요는 없는 건가요?
네, 맞아요. 유산균을 반드시 평생 복용해야 하는 건 아닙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와 발효식품을 충분히 섭취하면 자연스럽게 장내 유익균을 유지할 수 있어요. 건강한 식습관을 실천하는 사람이라면 유산균을 단기간만 보충해도 충분할 수 있습니다.
그럼 유산균을 섭취할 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을까요?
네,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 과도한 섭취는 피해야 합니다. 유산균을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복부팽만, 가스 증가, 변비 또는 설사가 생길 수 있어요. 둘째, 항생제와 함께 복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항생제는 장내 세균을 모두 제거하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유산균과 동시에 복용하면 효과가 줄어들 수 있어요.
항생제를 복용하는 경우 최소 두 시간에서 세 시간 간격을 두고 유산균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유산균의 종류를 고려해야 합니다. 변비가 있다면 비피도박테리움 계열, 면역력 증진이 필요하다면 락토바실러스 계열을 선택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또 프리바이오틱스와 함께 섭취하면 유산균의 증식에 도움이 됩니다.
즉, 유산균을 먹는 것만으로 장 건강이 완벽하게 유지되는 건 아니고 식습관과 생활습관도 중요하다는 말씀이시죠?
맞아요. 유산균은 장 건강을 위한 하나의 도구일 뿐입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 발효식품 섭취, 충분한 수분 섭취, 규칙적인 운동 같은 건강한 생활 습관이 동반될 때 유산균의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어요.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보면 유산균은 개인의 위장 상태에 따라 식전 또는 식후에 섭취하는 것이 좋고, 장 건강이 약하거나 불규칙한 식습관을 가진 사람들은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점을 알 수 있네요. 하지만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한다면 반드시 평생 복용할 필요는 없고, 유산균을 섭취할 때도 적정량을 지키고 항생제와의 복용 타이밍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도 기억해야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건강한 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유산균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생활 습관을 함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유산균 섭취에 대해 궁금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오늘부터라도 내 몸에 맞는 유산균 섭취법을 실천해보세요. 그럼 다음에도 유익한 건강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